자, 두 복소수라 돼 있는 거 맞나?
네.
그래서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 베타를 C 플러스 디아이로 잡을 가능성이 일단 크다. 기역, 니은, 디귿, 진위 여부 맞는지 틀린지.
네.
알파랑 알파 바랑 똑같대.
네.
넘기면 이비아이죠.
네.
그게 영이래. 따라서 뭐다? B는 왜 고민해? 뭐가 고민되는데 대체?
이거 같다 한 거.
같다 돼 있잖아 이거.
아, 네.
이해 가요?
네.
사실상 생각해봐봐.
네.
켤레를 했는데도 나랑 똑같대. 그럼 켤레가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켤레가 없으니, 그 뭐가 없으니까 켤레가 안 된 거야.
그 허수 부분.
허수 부분. 됐어요?
네.
이해 가요?
네.
그럼 알파는 실수 맞죠?
네.
음, 얘가 영이라고 했으니까요. A가 영이든 뭐든 간에 실수는 맞습니다.
네. 네.
됐죠? 그 다음에 알파 제곱.
네.
이거는 어? 원래 이렇게 배웠잖아 맨날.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래.
네.
그럼 뭐다? 알파가 영, 베타 영.
알파 영, B. 네.
그건 실수 범위야.
네.
허수일 때는 모릅니다.
네.
절대 그걸 갖다 쓰면 안 돼.
네.
그래서 알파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잘 들어야 돼.
네.
빼기 b제곱 맞나? 알파 완전 제곱했어.
음, 네.
그 다음 베타 완전 제곱 c제곱 플러스 이씨디아이 빼기 d제곱이지.
아, 네.
실수 부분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 이에이비, 이씨디아이죠.
네.
근데 얘가 뭐래가, 뭐가 나왔대?
영이 나와.
음, 그럼 얘가 뭐다? 영.
네.
얘 영.
네.
근데 이것들이 영이다라고 해서 무조건 A, B, C, D가 다 영이란 뜻이잖아.
네. 네.
A, B, C가 다 영이란 뜻이야? 영이어야 되나? 이것도 영이고 이것도 영이다.
네. 네.
그럼 무조건 A, B, C가 다 영이란 뜻인가?
아니, 같아도.
모릅니다. 같다라는 건 안 될 거예요. 모르겠어요. 일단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네.
얘가 영이 돼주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A를 음, 이분의 일이라고 합시다. 그럼 B는 몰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합시다.
네.
그럼 이거 두 개 영이지.
네.
그 다음 C를 음, 이제 여기 대입해봐. 이 반례를 찾아보는 겁니다.
네.
무조건 A, B, C, D가 다 영이 돼야 되나? 라는 볼리기, 보기 위해서.
네.
그럼 얘 두 개 뭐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음, 마이너스 팔, 아, 마이너스 팔분의 일, 아, 이분의 일이 미안. 팔, 이분의 일 플러스 이씨디가 영이라는 뜻이지.
네. 네.
그럼 씨디가 사분의 일이라는 뜻이거든.
네.
제곱해서 이거 두 개 이미 영이 됐으니까요.
네.
제곱해서는 뭐가 되고 영, 이렇게 같고 곱해서 이렇게 되는 거.
네.
그럼 얘가 C가 또 이분의 일과 D가 이분의 일이면 될 것 같은데?
음, 네.
성립하지?
네.
뭐 좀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무조건 영이 아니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이해 가요?
네.
그 다음 얘는요. 아, 이것도 조심해야 돼. 아까 말했지, 알파랑 베타는 복소수다잉.
네.
켤레를 네, 무조건 이거 어 이거 A 알파 플러스 I네 이러면 안 된다.
네.
알았나?
네.
그래서 일단 전개하겠습니다.
네.
알파 베타.
네.
그 다음 마이너스 I, 아, 네, 그냥 알파 I.
네.
그 다음 마이너스 베타 I 플러스 일 됐나요?
네. 일. 네.
그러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빼기 베타 I 그 다음 플러스 일이제.
네. 네.
여기에 전체 켤레 씌운 거 맞나요?
네.
근데 켤레가 어떻게 들어간다? 복소수한테 각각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어떤 성질에 의해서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이거의 켤레는 알파 바 베타 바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럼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일단 알파 베타, 그 다음 알파 바 베타 바, 그 다음
네. 플러스.
아, 헷갈린다. 이렇게 되잖아요. 맞지? 맞지?
네.
아, 헷갈린다. 아, 헷갈린다. 와, 신기하다. 신기방기하다. 왜냐면 여기 i가 붙어있잖아.
네.
그럼 어떻게, 어떻게 적용시켜줘야 되지? 라는 게 좀 헷갈리네요.
네.
안 그래요?
네.
우리 한 개만 증명해 봅시다. A 플러스 비아이에 어, 알파가 있어요.
네.
알파 복소수를 할게요.
네. 네.
음, 알파 바는 뭐 알파에다가 바를 씌우면 알파 바 되는 건 당연한 소리지, 그치?
네. 네.
그러면 알파 i에다 바를 씌우면 어떻게 될까?
알파 i에다가.
음, 모르겠다. 한번 해보자.
네.
음, 직접, 직접 해보자.
네.
알파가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다 i 곱해봐봐. i 먼저 곱하고 바 하자.
네. 에이아이.
에이아이 빼기 비제. 그럼 뭐예요?
네.
바 하면 마이너스 에이아이 빼기 비지요.
아, 네.
이해하셨습니까?
네.
그러면 원래 알파가 뭐라고? A 플러스 비아이의 i의 바 이렇게 있었잖아?
플러스 비아이. 네.
근데 요렇게 됐어요. 헉, 그럼 무슨 말입니까?
네.
얘 켤레 먼저 적용시키면 A 빼기 비아이지.
네.
근데 거기에 또 뭐 했어?
거기 또 I.
어, 또 이상한 짓거리 했네. 맞지?
네.
어? 그러면 틀렸네. 아무 그런 게 없네. 이해 갔나요? 봐봐.
네.
쌤이 보이고자 하는 건 뭐냐면 알파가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알파 i의 바를 하면 뭘까?
네.
의미가 뭘까?를 할 거야.
네.
그래서 그냥 직접 한번 해볼 거야.
네.
그냥 뭐야, 알파 베타 바에서 알파 바 베타 바 이런 거 안 쓸 거라고.
네.
직접 알파 i를 구할 거라고. 알겠니?
네.
그럼 뭐가 돼?
A 마이너스 비아이.
비아이제.
네.
거기에 뭐를 하래?
거기 i로 곱한.
아, 알파 플러스 미안. 알파 i는 여기에 먼저 i를 곱하는 거지?
네.
그래서 에이아이 빼기 b죠.
일, B.
거기에 또 뭘 하라고?
거기다 바.
음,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에이아이가 되겠지.
네.
오, 이게 의미가 있냐는 거야. 실제로 따로 째봤어.
네.
이게 째봤어.
네.
그럼 뭐가 돼?
A 마이너스 B I.
음, a 마이너스 bi.
네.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i죠.
아. 아, 네.
이해 갔나요?
네.
나는 선생님은 뭐를 의미하는지 알았다 몰랐다? 몰랐다. 여기서 아 바를 씌운 게 무슨 의미일까?
네.
근데 생각을 해보면 알파 베타 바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알파 베 알파 바 베타 바랑 똑같다 안 똑같다?
똑같아요.
똑같다. 이건 가능하다 했지.
네.
근데 이렇게 나오니까 헷갈렸던 거야.
네.
근데 이제는 이렇게 적용시키면 되겠다.
네.
그러면 뭐야? 그냥 알파 바 쓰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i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I. 네.
이해가셨습니까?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돌아갑시다. 우리 이거 정리했을 때, 전개했을 때 이거죠.
네.
거기다 바를 씌워보겠습니다.
네.
그럼 각각 씌울 수 있죠.
네.
그 다음 이것도 일단 이렇게 씌울 수 있죠.
네.
이건 적용 안 되고요. 맞죠?
네.
그래서 알파 바, 베타 바, 그 다음 마이, 어, 아, 알파 바 빼기 베타 바 맞지?
베타바. 알파 플러스 B 바. 아, 베타 바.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i가 된다.
I.
그럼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똑같다. 어, 틀렸네.
아, 이거 마이너스 I 돼야 돼.
음, 틀렸네.
네.
그래서 답은 기역 있네.